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도 너무 귀여운 레온이라고 하는 캐릭터네요.
네.
근데 왜 똑같은 게 두 개나 있어요?
아, 왜 그러면은 레오는 분신을 쓰거든요. 가젯이라는 걸 쓰면요.
분신이에요?
네.
완전히 똑같은 분신이 또 있는 거네요?
네.
그럼 뭐가 더 좋아요?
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러니까 얘를 보고 막 궁극기나 그런 걸 쓸 수 있어서 미끼로 삼을 수 있어요.
그리고 이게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이면 상대방이 약간 헷갈리겠네요?
네.
음.
그래서 누가 누구인지 잘 몰라서.
아, 무슨 말인지 알았다. 그래서 이렇게 분신을 쓰는군요.
네, 그리고 고기방패로 사용할 수 있어요.
그건 뭐예요?
그러니까 분신이 대신 맞아주는 거예요.
아,
분신도 피가 있거든요.
진짜?
얘만큼 피가 있는데 그걸 대신 맞아주는 거예요.
아, 근데 진짜 아무튼 분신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
그쵸.
응. 그리고 막, 우리도 만일에 분신이 있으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두 가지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?
그쵸. 그러니까 한 명은 학원을 보내고 저는 이제 그림을 <laughs>
그렇지, 그렇지, 그치. 이야, 나도 그 생각을 했는데 하늘이 딱 그 생각을 했네. 이야, 통했어, 통했어.
통했어요.
와, 한 명은 뭔가 다른 일들을 막 시키고 나는 내가 좋아하는 그림만 열심히 그리면 되잖아요.
네.
우와, 너무 신나는, 나도 분신이 필요하다.
<laughs> 저도 갖고 싶어요.
그리고 누구나 다 갖고 싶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앞으로 미래에는 우리 분신이 생기지 않을까? 오, 그럼 어떡하지?
<laughs> 누가 헷갈리는지 안, 헷갈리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. 우와, 레온도 다 해가네. 그럼 이 둘 중에서는 누가 분신이에요? 알려주세요.
아, 선생님은 누구로 보여요, 분신이?
글쎄.
오른쪽, 왼쪽 중에서.
근데 지금 칠하는 오른쪽 애가 조금 더 뭔가 커 보이는 걸로 봐서, 근데 이게 또 속임수일 수도 있잖아요?
네, 2분의 1 확률이래요.
2분의 1 확률인데, 나는 그냥 지금 칠하는 애가 본좌일 것 같아요.
오, 저도 지금 칠하니까 그 분신으로 하고 있는데.
어, 아, 진짜?
아, 본자요, 본자. <laughs> 아, 네.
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아,
네, 그럼 얘가 그 더 정확히 잘 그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상대도 뭔가 딱 그래서 더 본자를 잘 알아보지 않을까요? 그럼 잘 속이지 못하는 거 아닐까요?
아니, 그쵸. 분신은 일단 공격도 못 해가지고.
음, 오, 다 했네요.
네.
네, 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오늘도.
감사합니다.